찬송, <clears throat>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찬송 함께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찬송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그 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그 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각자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십니다. 아, 교회 여러 가지 예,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러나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능히 이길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한 아, 교회가 하나님 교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와 또 그리고 목적 주신 사명들을 기억하여서 주의 복음을 잘 증거하는 그러한 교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그러한 일들을 위하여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그 말씀대로 움직이고 또한 성령님께서 함께 역사하시는 그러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또 우리의 각자 있는 처소에서 열심을 다하여 또 마음을 다하여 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저희들에게 새롭게 주신 귀하고 복된 하루 가운데에서 참으로 주님을 온전히 찬송하며 기도하며 또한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일들이 나타나고 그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없지 않지만, 그러나 그 일들로 인하여서 낙심하거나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과 또한 명령하신 일들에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령하신 모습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주신 사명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저희 모든 성도들의 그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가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 말씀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드리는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속히 응답하실 줄 믿사오니 주님, 하나님의 계획대로 또한 뜻대로 사명대로 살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 성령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모든 갈 길들을 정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주께서 베푸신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저희가 살피고자 하는데 이 말씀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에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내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우리가 이제 새롭게 또 살피게 될 빌립보서, 어, 참으로 많은 어, 암송하는 그러한 구절들, 그리고 성도들이 참 좋아하는 그러한 구절들이 많은 그러한 성경입니다. 어, 이 당시 이 성경을 쓸 당시에, 이 편지를 보낼 당시에 빌립보 어, 공동체, 빌립보 교회의 상황은 어, 고난 가운데 있는 에, 그러한 가운데 에, 이 편지를 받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게 고난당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어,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격려하고 또 권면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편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어려움이 외적인 어려움들도 있었으나 어, 이 편지를 읽어보면 내적인 그러한 어려움들도 있었다라는 사실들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저작연대는 어, 주후 육십이 년경으로 혹은 육십삼 년으로 추정되는데, 사도 바울이 순교당하는 때가 육십사 년이니까 로마에서 기록했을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사도 바울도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있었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는 생각할 수 있는 상황에서 썼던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전도여행 가운데 세웠던 그러한 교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에바브로디도가 에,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의 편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에게 교회 소식을 전하게 되죠. 아, 그리고 그들이 선물해 준 것들을 바울에게 전달해 준 이 에바브로디도가 목숨이 위태로울 정도의 위중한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회복돼서 빌립보로 돌아가려고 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그리고 그 돌아가는 에바브로디도 편에 빌립보 교회를 향한 이러한 편지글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어, 내용은 어, 선교의 동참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일에 대해서 어, 빌립보 교인들이 함께 동참해 줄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처음부터 끝이, 처음과 끝이 되시는 그러한 어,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러한 강조를 하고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는 이러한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러한 삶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의 고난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시면서 어떠한 마음이셨는가, 어떠한 오히려 이렇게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당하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아니하셨는가, 이러한 사실들을 이야기하며 우리 역시 이러한 즐거움과 겸손과 또 사랑을 통하여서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연합되어지고 하나 되어지는 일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최후에 얻게 될 상급을 이야기하며 그 상급을 바라보며 우리 열심히 최선을 다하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에베, 이 빌립보서는, 그러니까 빌립보라고 하는 이러한 지역에 있던 공동체는 복음에 대한 주변의 이교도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러한 사람들의 반대로 인한 핍박과 고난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외부적인 어려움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 내부적으로도 많은 어려움들을 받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그때에 우리가 이 지금 계속해서 바울 서신에 등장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들, 할례를 받아야만 진정한 구원자, 이 구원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이들이 결국은 또 이, 이 빌립보 안에서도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대항해서 그들이 말하는 대로 할례를 채택하거나 혹은 할례 받는 일이 없도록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 할례는 아주 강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와 원수되는 일이다. 그러니 그러한 일들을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보다 이 빌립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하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범으로 삼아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너희들은 나를 너희의 삶의 모범으로 받아들여 나를 닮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정도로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본받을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겸손함으로 하나가 되어지는 일이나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는 일들, 이러한 일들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권면이었는데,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느냐? 결국은 그리스도를 닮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의 상황을 이야기할 때에 그 당시의 생각들, 사상들이 어땠는가 살펴보는 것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빌립보서 편지를 우정의 관계라는 측면에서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그 당시에 이 세계관 혹은 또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은 이 우정에 관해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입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편지에 이렇게 옮겨질 때에는 음, 서로 상호 간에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생각하는 이러한 마음으로 편지를 쓰고 있고 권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친구들은 자기의 친구들의 원수에 대해서 자기의 원수처럼 취급하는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놀랍게도 빌립보서에서도 이러한 음, 당시의 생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원수로 또 혹은 대적자로 생각하는 자들에 대해서 빌립보 교회도 그렇게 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첫째는 어, 이러한 우정을 가진 관계, 빌립보 성도들과 사도 바울 혹은 디모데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우리 서로 유익을 끼쳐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 서로 상호 간에 유익을 끼치는 이 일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울의 원수가 너희의 원수가 나의 원수가 너희의 원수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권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살펴볼 거였습니다. 이것은 당시에 그러한 음, 이 소중히 여기던 가치, 이 우정에 관한 것들을 이 빌립보에 보내는 편지 안에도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두 가지예요. 우리 서로 상호 간에 유익이 되어야 하지 않느냐? 내 원수는 너희의 원수여야 한다라는 이러한 권면의 글이 빌립보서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이 빌립보서 안에 나타나는 권면들, 도덕적인 어떤 권면들을 살필 때에 일반적으로는 편지를 받는 사람들보다 보내는 사람들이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더 우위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보내는 그러한 편지의 형식을 띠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 안에는 빌립보 성도들이 따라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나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잘 녹아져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글을 볼 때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마땅히 자신들보다 우위에 있는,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우위에 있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로 들을 것이고, 그리고 사도 바울의 권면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따라 살아가려고 애를 썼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어, 이들이 고통받고 또 박해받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되는 것인데요. 당시에 이 빌립보가 어떤 로마의 관계 가운데 어떤 관계에 있었냐 하는 거예요. 예, 군사적으로 볼 때에는 식민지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황제에 대한 충성심이 빌립보 사람들에게는 아주 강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황제를 칭하는 그러한 호칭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바로 주입니다. 주, 주인, 주인. 우리의 주인은 황제입니다. 주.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칭하죠? 주인이라고, 주라고 칭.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주, 우리의 아, 하나님의 아들 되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겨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이것이 로마 사람들 그리고 로마의 황제를 거의 숭배하던 그들의 주인과 부딪히는 거예요. 이러한 문제 때문에 결국은 예수님을 주와 구세주로 섬기는 그리고 충성하는 그리스도인들 이 사이에 문제를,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외적으로 당하는 고난의 이유는 바로 이 황제 숭배와 관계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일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 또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는 이 일은 오히려 내게 유익하다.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고 이렇게 오히려 담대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쓴 이러한 빌립보서, 빌립보 교회에 보낸 이러한 편지들, 이것은 오늘날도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외적으로 참 이 코로나 시대에 본의 아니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또 어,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도 인정받던 교회들이 정말 그러한 모든 신뢰감이 다 무너진 채 잘하고 있던 교회들조차도 다 욕을 먹고 있는 이러한 상황들. 어찌 보면 대부분의 교회들 혹은 또 어떤 교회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 우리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말하는 에, 그러한 일이 있어야겠죠. 그러나 저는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어, 회개하는 일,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회개하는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어찌되었거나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려움을 당하고 또 전도의 길들이 막히고 하는 이런, 이런 상황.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환난과 고난과 생각한다면 어, 감히 환난이요 고, 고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지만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려움을 당하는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며 빌립보 사람들이 느꼈을 것처럼 어, 서로 상호간에 깊은 우정 안에서 주어지는 권면, 윗사람이 우리에게 주는 권면으로 받아들여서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고 상호 유익을 도모하고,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원수처럼 여기는 이들에 대해서 우리 역시 그들을 수용할 수 없다는 이러한 입장을 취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이고, 무엇보다 이들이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섬겨 살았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도 내가 너의 주인이 되겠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많고, 또 반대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매달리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혹시 돈을 향해서 혹은 권력이나 명예를 향해서 혹은 성공을 향해서 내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정말 시쳇말로 바지끄댕이 붙잡고서는 매달리는 그러한 모습은 우리에게 없는지 살펴야 됩니다. 오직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이기 때문인 것이죠. 이러한 사실들을 염두에 두고서 우리 빌립보서를 내일부터 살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그리고 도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르신 찬송 오백이십사 장 삼 절 부르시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십니다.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